안녕하세요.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을까요?
네, 제가 아이를 출산한 후에 질의 탄력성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요. 수술은 무섭고 시술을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일단은 자연분만을 하셨는지 제왕절개를 하셨는지 그거에 따라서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혹시 자연분만을 하셨을까요?
네, 자연분만을 했습니다.
자연분만을 하신 분들의 경우에 조금 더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아기의 머리가 10cm 정도 되기 때문에 아이의 머리가 질을 통과했기 때문에 다른 분에 비해서 질이 더 늘어진 것 같다, 질의 탄력성이 줄어든 것 같다, 이런 증상들을 좀 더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수술도 좋지만 시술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레이저는 어떻게 시술하나요?
레진을 통해서 탄력도가 어떤지, 어느 정도의 강도를 해야 될지, 간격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CO2 레이저를 이용해서 콜라겐이 형성되고 점막이 새로 재생이 되면서 탄력적이고 촉촉하고 회복력이 좋은 질의 점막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고요. 시간 자체는 오래 걸리진 않지만 사람에 따라서 통증에 대한 개인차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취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필러는 어떻게 시술하나요?
필러의 경우에는 목적에 따라 이제 저희가 시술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볼륨을 채우는 목적인지, 윤곽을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이 필요한지에 따라서 필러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원더필이라 그래가지고 볼륨을 채우는 역할, 또는 외음부를 좀 탱탱하게 만드는 역할, 좀 약간 부드러운 곡선이 필요하거나 이럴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필러 종류가 있고요. 윙크필이라 그래서 성적 자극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탄력성을 부여해가지고 입체감을 주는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도 윙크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환자분의 목적에 따라서 용량, 종류가 결정이 될 수가 있고, 시술 전에 정확하게 검진을 하고 환자와 충분한 상담을 한 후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수술하고 시술하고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제가 수술은 좀 하기 무섭고 고민돼서요.
수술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회복 시간이 필요하고 통증이 있을 수 있고 바로 성관계가 불가능한 그런 단점이 있지만 효과가 확실하다, 그리고 눈으로 보인다, 반영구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술은 통증이 거의 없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물론 성생활도 바로 가능하고요. 하지만 반영구적인 것보다 조금 더 수명이 짧기 때문에 수술은 한 번 하고 대부분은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시술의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시술을 통해서 효과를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하고 시술하고 같이 하는 경우도 있나요?
환자분에 따라서는 시술만으로는 원하는 효과를 충분히 이끌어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과 시술 또는 시술 중에서도 CO2 레이저, 질소프 등을 응용하거나 금실 등을 응용을 해서 원하는 효과를 극대화하시는 시술을 계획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원장님, 제가 시술하고 싶은데 혹시 바로 시술이 가능할까요?
네, CO2 레이저와 필러라는 경우에는 먼저 레이저를 하고 필러를 하는 경향성이 있고요. 또는 질소프라는 기계도 있는데요. 질소프를 먼저 하고 필러를 넣게 됩니다. 다만 환자분에 따라서 통증에 민감한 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경우에 특히 금식이 가능한 경우라면 바로 마취를 하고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음의 준비는 되셨을까요?